여러분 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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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님들 hi 반가워요. 자, 오늘은 또 새로운 컨텐츠로 가져왔습니다. 바로 일 대일 컨텐츠입니다. 어, 제가 그 멤버십 분들 한정으로 일 대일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. 일 대일을 하면서 그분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약점 그런 게 뭔지 이제 그런 분석해드리는 약간 그런 건데 한번 저희, 어, 해설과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도 상당히 일 대일이 오랜만이기 때문에 연습할 겸 겸사겸사 소설가를 들어줬습니다. 어, 그리고 일 대일 이제 신청해주신 이제 그분은요. 자, 네. 어, 저랑 빨강색 세트로 맞춰주신 이제 리크, 리퍼, 리퍼님으로 이제 소설가로 상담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뒤 잘 보면서 봐주고요. 리퍼는 거리 벌린 게 좋기 때문에 판자 닫아주는데, 예, 방금 전 이제 그 오지 않을까, 바상이 오지 않을까 잠깐 사려주면서 했는데 안 날려가지고 거리가 좁혀진 바람에 할 수 없이 아이템을 썼습니다. 자, 여기서 심리전. 아, 심리전은 졌지만 바상을 맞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바짝 붙여줘가지고 평타 판정으로 한 다음에 이제 거리 벌려주는 모습이고요. 네, 돌아서 오는 거 캐치하면서 이제 판자 부수는 거 보면 자리 벗어납니다. 예, 책 잘 봐, 뒤 잘 보면서 책 채워주고요. 거리가 은근히 벌려줬죠? 이게 하나 더 갑니다. 어, 자, 이번에도 예, 바상 오지 않나 잘 보면서. 자, 여기는 더 벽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뚫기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와리가리를 하고 리퍼님도 이제 어떻게 할까 이제 플래시각을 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제가 반응을 해줘야 돼요. 네, 자, 다시 넘어가지고 이동하는 거 안광 잘 보면서 이동하고요. 자, 플래시인데 어, 네. 자, 체크해주고 예, 판자도 한번 맞춰줍니다. 방금 전에 이제, 어, 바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퍼님이, 어, 좀 급하신 것도 있지만 그 기둥에 맞춘 게 조금 이제, 어, 아쉽기는 했죠. 기둥만 아니었으면. 근데 제가 플래시, 아니, 플라이휠을 쓰기 때문에. 아! 이 바상 아주 매끄럽네요. 네, 해가지고 첫 번째 전 끝났습니다. 이제 방금 전에 이제 플레이 스타일을 보시면 상당히 신중한 리퍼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리퍼는요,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. 하나, 이제 무조건 바상부터 날리고 보는 타입. 둘, 신중하게 바상을 아끼고 아껴서 최대한 맞출 수 있을 때까지 노리는 타입. 삼, 두 개를 섞어가는 타입. 삼 번이 가장 가다, 대화 상당히 까다로운데 이 리퍼님은 이 번 유형으로 좀 해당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거를 유의하면서 저는 상대를 합니다. 자, 그 다음 맵은 붉은 성당.
이번에도 연습 모드인데요. 편안하게 텔레포트 할 수 있습니다. 텔레포트를 해준 다음에 적당한 곳에서 이제, 이제 어그로를 시작해줍니다. 만약에 실제 랭킹전이었으면 제가 미리 빠져가지고 아마 리퍼님하고 거리가 많이 벌려졌을 거예요. 그리고 요 붉은 성당, 요 묘지 지역은요, 은근히 바상이 묘하게 뚫리는 지점이 있어요. 그 점을 유의해 주면서 이동을 해주고요. 네, 그냥 거리 쫙 벌려주네요. <laughs> 이번에도 바상 날아오지 않게 조심. 아, 안 쏘십니다. 이렇게 신중하십니다. 근데 방금 전 거는 쏴도 좀 날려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어차피 저거 닫으면 바상 맞는 거라서 그냥 흘리고 다음 판자로 이동해줍니다. 여기 두꺼워서 잘 안 뚫리는데, 아! 밀어넣기로 잘 넣어주시는 모습. 이분이 밀어넣기를 상당히 잘하세요. 밀어넣기 바상. 예, 그 꽤 리퍼들의 유명한 스킬이죠. 자, 뒤 잘 보가지고 창틀 넘어주고, 예, 돌아서 오는 거 캐치하고요. 최대한 거리 먼 쪽으로 동선 잡아줍니다. 책 채워졌네요. 자, 열두 시 있으니까 두 번째 바상 잘 피해주고 책 써주기로 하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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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상치 못한 바상 못 맞추기. 그로 인해 당황한 열두 시. 그로 인해 쓰지 못한 책. 아, 이게 제가, 제가 계획한 거에서 조금이라도 제가 틀어지면은 이제 그, <laughs> 잘, 그, 이렇게, 그 다음 행동을 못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좀 약간 체계적으로 머릿속에 돌아가기 때문에 열두 시로 바상을 피한 다음에 책 써가지고 이제 판자를 맞춰야지 하는 그것들이 <laughs> 갑자기 한순간에 없어진 순간입니다. 머리가 하얘졌어요. 아, 리퍼님의 지금, 어, 바상 그 빵, 방금 정확도가 좀 떨어졌는데 이분이 랭킹전을 한번 오고 하고 오신 거를 좀 봐, 염두에 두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연습하고 싶다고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해줬습니다. 자, 여기 리퍼 상단을 별로 안 좋아요. 최대한 빨리 벗어나고 싶네요. 자, 이 판자 닫아주고, 어이구 봐요. <laughs> 이거 잘 맞, 여기 맞추기 쉬워요. 여기 바상. 안 뚫릴 것 같은데 뚫렸죠? 자, 여기서 뺑뺑이 잘 돌아줍니다. 이제. 그래도 책이 한 권 남아있어서 지금 이거 바상 찰 때까지 여기서 음, 버티겠다는 그런 신호로 보입니다. 일부러 판자 닫아줘가지고 어떻게든. 자, 이거 피해야 돼요. 나이스. 어, 요런 거는 이제 심리전 무빙이죠. 예, 이런, 이렇게 바상 찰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일종의 리퍼의 테크닉 중에 하나지만 너무 기다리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적당히 해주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. 이건 책 안 맞으려고 지금 무빙 하시는 겁니다. 전 그냥 거리 벌려요. 자, 음. 자, 그 다음 판자로 잘 이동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열두 시로 잘 피해야 되는데. 아, 어, 잘 피했어요. 근데, 아! 예, 밀어넣기로 이제 패배를 했습니다. 여기서 또 하나의 팁, 리퍼님이 알려줬는데요. 열두 시 쓴 직후에는 판자 닫는 게 어렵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열두 시 쓴 직후면 한번 밀어넣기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. 생각해보니까 저도 열두 시 이후에 판자 닫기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잘하는 분들은 아마 판자 사이에서 열두 시 쓰고 판자 바로 닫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아직 그런 거, 그런 테크닉, 저는 피지컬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
자, 다시 가볼까요? 자, 큰 배군요. 어디 보자. 큰 배 리퍼. 나쁘지는 않기는 한데 일단은 벗어나 볼까요? 거리를 잘 벌려줍니다. 자, 이 판잔 닫아줄게요. 어, 안 날아오는 모습. 리퍼는 처음엔 거리를 벌려줘야 돼요. 요거 이거 좀 피해야 돼요, 이제 이거. 네, 잘 피했고요. 자, 아슬아슬하니까 자, 책하고 판자. 어, 소설가의 장점은 이제 심리전 확승이라는 점이죠. 자, 어디 보자. 자, 뺑뺑이 잘 돌아주고요. 음, 저 부수시네요. 그럼 바로 다음 판자존으로 가는데 문제가 그 뒤만 보다가 잘못하면 죽을 수 있어요. 잘 봐야 돼요. 아, 좋아요. 잘 피했어요. 자, 안 되겠네요. 책 써야겠네요. 자, 만약에 제가 동선 조금만 잘 잡았으면 책을 아낄 수 있었겠죠? 판자에다 쓸 수 있었을 거고요. 그래도 뭐 바상 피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아, 좋은 밀어넣기. 근데 방금은 판자 닫기도 애매한 밀어넣기였어요. 제가 선판자를 했어야 되는데 선판자를 했으면 갇혀가지고 아마 바상을 맞았을 겁니다. 자, 이것도 잘 돌아주고요. 리퍼님 어디서 오는지. 자, 이런 데서 이제 잘 보고 돌아줘야 돼요. 네, 요렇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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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오는지 안광 잘 봐주고. 아! 이거는 제가, 어, 감시자들한테 이런 플래시를 잘 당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반응을 못했어요. 한번 감시자 유저님들도 저기서 뺑뺑 돌고 있으면 한 번쯤 저기에서 플래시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아마 반응했으면 열두 시를 썼을 수도 있는데 열두 시를 써도 좀 거리가 다음 판자까지 애매했을 것 같네요. 상당히 좋은 플래시라고 얘기할 수 있죠, 이러면. 자, 그 다음에 달빛강 공원. 이렇게 일 대일 할 때 한 바퀴 다 돌아드립니다. 자, 이동. 자, 가볼까요? 아, 저도 이제 리퍼 상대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바로 벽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거. 아, 이거 좋네요. 아, 요 판자 심리전은 제가 잘했군요. 네, 이거 지금, 아, 돌아오는 거 보였으니까 저기 쭉 빠져줍니다. 돌아오는 거 캐치한 거 눈치채고 다시 돌아오십니다. 이런 거 눈치채는 것도 좋아요. 자, 저는 지금 책을 아끼고, 예. 자, 리퍼라 상대로 거리를 벌리고 있습니다. 소설가의 장점. 어, 이상하게 동선 잡아도 이렇게 다시 좋은 판자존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이제 구 초, 팔 초, 이제 다음 바상 피해야 되는데요. 아, 이거 닫았으면 이제 돌아야죠. 돌고, 자, 뒤 잘 보고 열두 시 쓰고, 아! 차징하고 요거에 당했습니다. 이거 굉장히 좋네요. 이거 굉장히 리퍼님들이 알고 있으면 좋은 스킬인 것 같은데, 이제 열두 시 있는 생존자를 상대를 할 때는 무조건 그 이제 차징을 해가지고 때려주시는 게 좋아요. 차징을 하면은 아마 바상도 조금 늦게 날아갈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심리전에 패배한 모습입니다. 자, 그 다음 레오의 기억. 텔레포트.
음, 이번에도 여기 벽구역이네요. 벽구역에서 한번 상큼하게 시작해보겠습니다. 잘 돌아주고. 어, 이 판잔 흘릴까요? 닫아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요거는 네, 제가 심리전을 방금 전에 좀 지기 쉬운 거리였어요. 그래서 닫아가지고, 예, 책 써서 닫아가지고 거리를 쫙 벌려줍니다. 요 판자도 닫고 거리 벌릴게요. 거리가 잘 돼야 되는데, 음, 아슬아슬하겠어요. 아, 아이고 아깝다. 이거 무빙 잘했으면 피했을 거예요. 자, 자, 요건 닫아주고, 자, 이거 오케이, 이거 넘어가 줄게요. 백스텝은 해주고, 만약에 그 판자 닫지 않고 책 써서 닫았으면 아마 조금 더 오래 버텼을 것 같은데 그 점은 참 아쉽네요. 제가 <laughs> 거리 벌리는 용도로 씁니다. 근데 리퍼 유저님들도 이 판자를 안 맞기 위해서 일부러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들어봤어요. 이거 제가 죽겠네요, 이거. 네, 이런 식으로 좀 이 뭐라고 해야 될까? 그 이 상당히 이게 바상각이라는 거는 느낌이 딱 올 때가 있어요. 이렇게 확실하게 아, 지금 쏘면 되겠다, 지금 쏘면 죽겠다라는 그 느낌을 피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. 최대한 거리를 많이 벌리고, 그리고 이제 리퍼하고 거리를 확보시킨 다음에 바상을 날리는 것 같으면 무빙으로 피해주고, 이제 좁은 고-, 구간에 갇히지 않는 게 중요하죠. 함부로 판자 닫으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. 어. 자, 거리 잘 벌려주고. 자, 이 좁은 구간이죠. 여기 바상 피하기 힘들어요. 어. 그래서 피하기 힘든 구간인 거라서 바상 쏠 것 같으니까 빠르게 반응해가지고 판자 잘, 예, 피해주고 판자 잘 닫아줍니다. 이제 그렇게 바상 피하고 나면은 주로 아이템 쓰는 상황이 오더라고요. 자, 뒤 잘 봐주고, 저 판자 닫아, 닫은 거 제가 기억해가지고, 아, 예. 이거는 마음이 좀 급하셨어요. 막 오래 하셔가지고 피곤하셨을 거예요. 아, 아까, 어, 뭐지? 왜가, 왜, 왜 안 맞았지? 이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오, 리퍼님 억울하겠다, 이거. 자, 이것도 삼판자. 어, 이거, 어, 바상 날아올 줄 알고 이제, <laughs> 예, 반응했고, 어, 뭐지? 이, 이, 뭐지? 저의 기가 막힌 이 무빙? 저 무빙 잘 못해요. 이거 그냥 운 좋았던 거예요. 예, 책 한 번 더 차네요. 어, 이거는 책 안 하고도 판투기 됐네요. 이제 요런 식으로, 어, 리퍼 유저님들은 침착한 유지하는 게 늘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여기에서 다시, 어, 어, 뭐야? 어? 어? 아니, 너무, 아! 피키가 안 눌렸어! 야, 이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듣기에는 이제 씨피인데요. 소설가의 그 책 쓰는 거, 책 쓰는 거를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, 그러니까 빠르게 눌러줘야 된대요. 그래서 바상 날리면 바상 맞고 소설가의 책이 캔슬이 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기억해서 한번 써보세요. 그런 식으로 캔슬 될 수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. 무섭다.
리퍼님이 그 이분도 휘-, 휘장일 거예요. 아마 휘장 따는 거, 그러니까 리퍼 거의 뭐 많이 하시는? 음. 있어가지고 이제 웬만한 노하우는 많이 갖고 계세요. 자, 이것도 저 여기 자, 거리가 가까운데 짜짜짜 자, 안 되겠다. 거리 넓혀주고 음. 다음 판자존까지 빠르게. 이 판자 닫으면 별로 안 좋거든요. 이쪽으로 회전. 아, 그래도 평타 판자 났네요. 이거 살짝 뒤로 무빙하시면서 맞췄으면 아마 제가 바상 판자 나, 나지 않았을까. 덕분에 제가 거리를 잘 벌렸고요. 책도 한 권 채웠습니다. 어, 제가 책이 있는 티가 너무 난다. 이거 닫을 수 있어요. 근데 <laughs> 소설가가 버프를 받아가지고 상당히, 예, 이런 때 유, 유리합니다. 여기가 아니라 오, 오른쪽으로 틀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보니까. 이게 이거 먼저 닫으면 별로 안 좋아요. 넘는 척이 안 속으시고. 뭐야, 뭐, 뭐 하는 거야. 열두 시면 어떻게 쓰는겨. 뒤만 보다가 죽은 모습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웃기네요, 왠지. 예, 요, 이제 그, 상대할 때도 이제 뺑뺑이에 되게 유리한 판자존하고, 아, 유리하지 않은 판자존이 따로 있다고. 주로 투판자, 삼판자존이 좀 괜찮죠. 저건 원판자존이니까 아무래도 상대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죠. 자, 해서 마지막은 돌아올 수 없는 숲. 어, 문제가 있어요. 저기 판자 어딘지 잘 몰라요. <laughs> 뭐 이런 맵을 추가, 그래, 맵 추가하지 마요! 자, 아무튼 당황했지만 여기가 어디야? 몰라. 되게 치사하게 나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미안해요! 이거 타면서 아, 이게 아닌 듯 빨리 나와야지 양심 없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, 거리 벌려주고요. 그리고 어, 다시 못하는구나 하고 <laughs> 당황해가지고 다시 내려갑니다. 무빙. 오케이. 음. 바상은 피했고 이제 평타로 맞아줬고요. 아, 여기 투판자에 벽 있는 거니까 한번 여기서 한번 뻐겨볼까요? 바상 찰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 같죠? 이럴 때 보통 이제 과감한 리퍼들은 그냥 과감하게 판자 심리전 해가지고 쫓아내더라고요. 이런 판자존, 판자존에서. 예, 그 덕분에 제가 자, 피했고, 네, 좋아요. 어, 좀 소설가 연습이 좀 된 티가 나네요. 어, 굉장히 방금 전에 좀 제가 봐도 멋있었던 거 아닐까요? 멋있지 않았나요? 멋있다고 해줘. 아유, 리퍼님 저 비-, 계속 랭킹 정도 하고 와가지고, 응, 피곤한 상태에서 같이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유판자 닫아주고. 플래시였네요. 어, 뭐지? 안 맞았다.
안 돼! 아이고! 아, 아깝네요, 이거. 이거 이제 그 만약에 차징이 아마 그 좀 빨라지는 게 있으실까나? 아무튼 이제 제가 만약에 책이 조금만 더 빨리 쳤으면 아마 살아나갔을 상황이죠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리퍼님하고 일 대일이 끝이 났습니다. 자, 여러분은 즐겁게 보셨을까요? 어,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하면서 소설가 연습을 할 수 있어서 상당히 즐거웠습니다. 이거 리퍼 어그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어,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일 대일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어려워하는 감시자는 역시 일 대일로 해야지 실력이 많이 늘더라고요. 예. 아무튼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제 일 대일은 그 그냥 이분의 이제 판자 심리 유형, 스킬 사용 유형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해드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어, 이 리퍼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바상 맞출 때만 밀어넣기를 해주시고, 물론 이제 그 굉장히 딱 맞겠다 싶을 때는 과감한 밀어넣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 굉장히 미끄럽게 들어오는 이제 그런 걸 좀 갖고 계시더라고요. 하고 이제 바상 찰 때까지 기다리시는 면이 있고, 과감하기보다는 신중하고 이제 평타 맞으, 맞으려고 움직이는 생존자들이 있으면 이제 감표를 쓰십니다. 이제 그런 것들 하고 뭐가 부족한지 뭐가 연습하면 더 좋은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음, 멤버십으로 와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슬바.